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우리 삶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민수기 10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행진을 합니다. 그러나 그 길은 광야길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땅을 목적으로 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나가는 것이죠. 그렇게 행진을 하는데 이들은 3일 만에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 원망의 사건들이 11장에 나오는 말씀들이죠. 먼저 그들은 다베라에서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해서 여호와의 불로 징계를 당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고기가 없다고 원망을 하죠. 이 사건이 오늘 읽은 기브롯 핫다아와 사건입니다. 오늘 말씀부터 11장 35절까지 말씀은 두 가지 사건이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가 없다고 원망한 사건이고, 또 하나는 모세가 하나님께 한탄하며 자신을 죽여달라고 탄원하는 내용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두 가지 사건을 다 해결해 주시죠. 오늘은 모세의 탄원은 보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 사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내용은 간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가 없다고 원망을 해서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그러나 메추라기를 먹을 때에도 탐욕을 부려 심판을 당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 즉 탐욕의 무덤이라 부르게 하신 사건이 오늘 말씀의 사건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원망한 이유가 탐욕 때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시작되는 4절에도 탐욕이 나오고 마지막 말씀에도 이름을 탐욕의 무덤이라 부르면서 이 사건이 탐욕 때문에 일어난 죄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탐욕은 욕심이죠. 욕심으로 내 것이 아닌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으로 삼으려 하는 잘못된 마음입니다. 이 탐욕은 내가 생각하지 않더라도 들리는 말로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우리 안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탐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다른 인종들이 품은 마음이었습니다. 이들이 탐욕을 품고 탐욕의 소리를 내자 그 소리를 들은 이스라엘 민족들 역시 탐욕을 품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세 가지의 잘못된 모습들을 보입니다. 먼저 과거를 미화하고 현재를 불평하고 미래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 잘못된 모습들을 살펴보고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들은 과거를 미화하는 잘못을 범합니다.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이러한 것들을 먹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는 아니죠. 이들은 노예들이었습니다. 애굽에서 노예들로 일만 죽어라 하다가 하루하루 겨우 연명했던 이들이었습니다. 값없이 먹기는커녕 먹을 수 있는 돈도 없던 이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왜 이러한 말을 합니까? 과거를 미화함으로 지금 내가 이렇게 힘들다고 하나님한테 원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를 왜곡시킴으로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든 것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때문이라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믿는 이들 중에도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믿고 교회 생활을 하는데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려워지면 뭐라고 합니까? 괜히 하나님 믿어서, 괜히 교회 나와서 고생한다 말합니다. 하나님 믿고 교회에 나오는 목적이 우리 삶의 축복을 위해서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잘 살려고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까? 하나님을 믿은 것은 하나님이 먼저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은 이 땅의 축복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던 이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있었고 고통으로 아파하고 있었고 그 고통과 신음이 하나님 귀에 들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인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 죄의 종노릇 하던 자였고 죽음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던 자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해 내신 것이죠. 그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지금 우리의 삶이 어렵다고 해서 잊거나 폄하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들은 현재에 대해서 불평을 합니다. 현재 주어진 내 상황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죠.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우리의 기력이 다했다, 힘들어 죽을 것 같다 이 말이죠. 왜 힘들어 죽을 것 같습니까? 고기가 없어서, 고기가 먹고 싶어서이죠. 먹을 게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먹을 게 있습니다. 바로 만나가 있죠. 만나라는 먹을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기가 없어서 기력이 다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만나밖에 없다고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들이 지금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광야이죠. 광야에서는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원래 아무것도 없어야 하죠. 그런데 무엇이 있습니까? 만나가 있는 것이죠. 만나는 하나님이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양식입니다. 그 은혜가 매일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그것이 있는 것을 보면서도 그것밖에 없다고 원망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탐욕이 생기면 그 탐욕은 우리의 눈을 멀게 만듭니다. 그래서 은혜를 은혜로 보지 않고 불평과 원망으로 보게 만듭니다. 아담은 하와를 처음 보았을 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부르면서 기뻐하였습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하나님 앞에 하와를 뭐라고 부릅니까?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라고 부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나는 바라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굳이 억지로 만들어서 나와 함께 있게 만든 그 여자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서 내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하나님 때문이라고 돌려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담에게 있어서 하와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것도 가장 귀한 은혜였죠. 그러나 그 은혜가 선악과를 향한 탐욕으로 인해 더 이상 은혜가 아닌 것이 된 것입니다. 오히려 나를 죄로 이끈 사악한 여자가 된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불평과 원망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우리 안에 탐욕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탐욕이 있으면 아내를 보고 불평하고 남편을 보고 불평하고 교회를 보고 불평합니다. 다른 아내와 다른 남편과 다른 교회와 다른 목사님들과 비교하며 원망하며 불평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탐욕을 제거하면 아내는 은혜이죠. 남편이 은혜입니다. 나 같은 자와 결혼하고 함께 해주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아내와 남편이 우리에게는 은혜입니다. 자녀들 역시 말 안 듣는 말썽쟁이들이 아니라 너무나 귀한 은혜이고 사랑들이죠. 우리에게 주신 가족과 교회와 교인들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크나큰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매일 우리에게 있습니다. 지금의 우리 삶에서 불평과 원망만을 찾지 말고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매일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찾으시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가 우리를 광야에서 승리케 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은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 잘못을 범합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고기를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현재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고기만을 탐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이들은 하나님의 재앙을 받게 되죠. 고기가 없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에 하나님이 고기 냄새를 싫어하기까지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하나님이 고기를 한 달 동안 먹게 내리시겠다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메추라기를 내리시는데 지면 위에 두 규빗쯤으로 내리십니다. 한 규빗이 45cm 정도 되니까 지면에서 거의 90cm, 1m 조금 안 되게 만큼 쌓일 만큼 1m 좀 안 될 만큼 메추라기를 내리신 것입니다. 그 메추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으는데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이라 말합니다. 여기서 호멜은 220리터 정도 되는데 220리터를 무게로 환산하면 80kg짜리 쌀 한 가마 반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적게 거둔 자가 10호멜을 거두었으니까 부피로 따지면 쌀 15가마 정도를 모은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 정도를 먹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냄새도 맡기 싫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사 큰 재앙을 내리십니다. 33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여기서 백성은 탐욕을 품고 탐욕의 소리를 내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흔든 자들입니다. 그 자들에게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끌고 인도하시며 그들을 보호하시며 그들에게 축복의 땅을 줄 것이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지금 현재에만 매달려 하나님을 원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든 말든 하나님이 축복의 땅을 준비하셨든 말든 나는 지금 고기가 필요합니다. 이 말로 하나님께 대들고 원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이 너무 힘들면 이러한 탄식이 나오죠. 지금 나를 훈련시키고 연단시키는 거다. 이러한 말을 하면 그러면 나는 연단받기 싫으니 그냥 죽여달라 말하죠. 이것을 통과하면 더 큰 축복의 땅이 있을 거라 그러면 축복은 됐고 그냥 지금 여기서 편하게 살게 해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원망과 탄식의 기도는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축복의 땅이 있고 열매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축복의 땅과 열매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광야를 지나가야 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흘러나가게 할 제사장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힘들다고 해서 앞으로 주어질 하나님의 축복과 열매까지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의 땅으로 끌고 가실 것입니다. 그 인도하심과 약속을 믿음으로 현재를 버티며 이겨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